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의원님.
예, 해남입니다.
지금 아, 해남에 계십니까 지금 의원님?
예, 나흘째.
아이고, 나흘째 해남에 계십니까?
네, 오늘 완도에서 이제 해남으로 막 왔습니다.
<laughs> 아, 완도에서 해남 오셨군요. 금요일 날도 보니까 오일장 가셨다가 해남 경찰서 기자협회 간담회도 하셨어요 저녁에.
네네. 예, 한국기자협회 전남 해남 지부.
그리고 예, 저, 아, 해남 지부에.
예. 네.
그리고 어제는 대흥사 법상 주지스님 차담회도 하시고, 그리고 아, 경향티비 출연도 하셨습니까 의원님?
예.
아, 녹화해 놓은 거.
녹화해 놓은 거예요. 음,
그러셨군요. 오늘 완도에 이제 완도 경찰서 방문하시고 성당, 예, 성당 가서 미사 드리시고 해양경찰서 대흥사 방문 이렇게 돼 있네요.
해양경찰서 성당. 예. 저는 이제 이쪽 내려온 게 이 년밖에 안 됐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완도에는 완도읍에 성당 하나가 있는 걸로 알았어요.
음. 네.
그런데 이제 완도 성당이 세 개나 있더라고요.
어.
예, 그래서 오늘
네.
한 곳 갔는데 세상에 태어나서 제일 적은 성당 가봤습니다.
네네. 아, 그래요? <laughs> 몇 분 정도 모이세요 그 성당은?
한 이삼십 명? 예, 예.
이삼십 명. 아, 그 정도 모이셨군요. 아이고, 그래도 가족 같겠습니다 의원님 그렇게.
그렇죠.
예.
예, 예.
지역민들 만나시는데 이제 설 명절 맞이해서 민심이 좀 어떻습니까 의원님?
지금 이재명 대통령 들어오셔가지고 농어촌은 태평성대입니다.
네. 어, 그렇군요.
예, 왜냐하면 쌀값, 벼값이 굉장히 높잖아요.
음. 네. 네네, 그렇죠.
그리고 작년도에 배추도 잘 됐고, 특히 금년 지금 나오는 김, 물김 값이 좋고 많이 나와요.
음. 네. 네. 음.
태평성대이고, 이제 천지개벽이 우리 해남에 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어, 그렇습니까?
예. 데이터 센터를 삼성, 그리고 에스케이, 예, 엘에스에서 부두, 또 한전에서도 데이터 센터를 해남에 협약식을 했기 때문에 약 육조의 투자가 지금 들어오고 있고, 예, 만약 예, 산자위에서 법안이 통과되면은 에이아이 산단, 알이백 산단 같은 것이 거의가 물론 여러 지역으로 분산돼서 오겠지만은 해남이 집중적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약 이십조 원의 투자 시대를 우리가 연다.
네네네. 음. 삼성 데이터 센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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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해남에. 네네. 네네. 음. 네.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땅값도 많이 오르고 있고, 예, 특히 여기는 이제 신재생에너지, 태양광, 풍력, 해상풍력의 집산지가 되잖아요.
오르고 있고, 네. 음. 네. 네.
그래서 기대가 아주 큽니다.
음, 그렇군요.
어제 밤에 아주 그 의미가 있었던 게 우리 민찬혁 해남 군의원이 주선을 하고 해남 청년연합회 김두한 회장 그리고 사회치 해남지에 한 팔십 명 젊은 청년들과 모여가지고 해남의 오늘과 미래 이 문제를 제가 한 이삼십 분 강연을 하고 이제 질문을 했는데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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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음. 강연 어 그러셨군요. 네네.
그래서 내일은 진도에서 이 서울에서 대학 다니는 학생들이 지금 내려와 있잖아요.
음. 네. 네, 고향에.
그 부모들하고 그 젊은 대학생들과 학부모 함께 또 토론회를 갖기로 해서 내일 또 기대가 됩니다.
네. 음. 음. 어.
예.
네, 그러시군요.
<laughs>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호남 지역은 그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통합 둘러싼 논란들 있잖아요. 이제 물론 합당은 추후에 어 지방선거 이후에 논의하기로 했습니다만 지역에서 의견이 좀 어때요, 의원님?
합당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관심이 없어요.
아, 그렇군요.
이제
음, 음.
지방선거가 이제 약 사 개월 남았기 때문에 후보자들은 바쁘죠.
네. 네.
공천 심사가 시작되고 적격, 부적격 이런 결정들이 되니까 관심이 많지만은 그렇게 뭐 관심은 없습니다.
음. 네. 네네네.
어떻게 됐든 이재명 대통령이 너무나 잘하시기 때문에 엄청난 지지를 받고 있고 가는 곳마다 어?
음. 네. 음. 음. 네.
이재명 대통령을 잘 도와라. 잘해야 된다.
음. 네네.
예, 장동혁 대표 등 예, 국민의힘에서 아니 대통령 만나자고 하더니 대통령이 초청하니까 한 시간 전에 약속을 깨버리는 그러한 부도덕한 예의 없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
음음. 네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랬죠. 음음음. 음. 네.
이런 것에 대한 비판은 있지만은 또 그리고 금년에 설이 연휴가 길잖아요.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집중해서 귀성객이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오일장 이런 데 가면은 물론 잘 되는 곳은 잘 되지만은 그렇게 썩 서민 경기가 좋지 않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물건 파는 상인들이 저를 붙들고 화풀이도 하시지만은 이제 우선 주식 등 여러 가지가 좋게 되니까 아직은 아랫몸만 따뜻하고 온몸은 냉기가 흐르지만은 저는 차차 좋아집니다.
어. 네네. 음. 음. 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어, 제가 페이스북에다 써놨잖아요.
음. 네.
제가 해남에서 열여덟 평 아파트에 사는데 주공 이 차 아파트란 말이에요.
네. 음.
너무나 좋아요.
아, 그렇습니까? 음.
그런데 서울에 제가 사는 아파트 하나 팔면은 한 동을 산다니까요.
네네. 네. 해남에서는 네네.
예, 그러니까 그런 상대적 박탈감을 가지고 있지만은 어떻게 됐든 이재명 대통령께서 취임해서 서민과 농어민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있어서 대통령 지지도는 굉장히 높고 또 민주당에 대한 기대도 있고 조국 혁신당과 통합 문제는 관심이 없고
음음음. 음. 네. 네. 음. 음. 네. 네.
왜 대통령 만나자고 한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대통령이 만나자고 하니까 한 시간 만에 한 시간 전에 약속을 깨버리냐, 이런 무례한 일이 어디 있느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음. 음. 전에 네. 네. 음. 네, 그렇군요. 그리고 인제 최근에 법사위에서 재판소원법이 통과가 됐는데 국민의힘이 이 재판소원법에 대해 사심제라고 주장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조희대 대법원장도 불필요한 재판이 늘어서 국민들에게 엄청난 피해가 갈 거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헌법재판소는 재판소원법은 합헌이고 사심제 아니라고 못을 박았습니다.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지금도 사심제가 그러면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저도 대북송금 특검할 때 헌법재판소에 보냈다가 기각됐거든요.
소원. 네네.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는 형량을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음. 네네.
너 오 년 산다.
음.
한덕수처럼 이십삼 년 산다.
음.
이런 형량을 결정하는 게 아니고 국민의 기본권, 헌법에 무시되는 재판을 했는가 여부만 결정되기 때문에 저는 사심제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조희대 대법원장?
네.
아니 무슨 낯짝으로 그런 말씀을 해요?
음.
아니 더 공론화하자. 법사위 나오시라고 하세요.
네네. 음.
나와서 설명해봐요.
음음음.
그리고 우리하고 토론하자 이거예요.
네.
저는 어떤 경우에도 오천만 국민이 다 얘기할 수 있어도 조희대 대법원장은 말씀할 자격이 없어요.
음. 자격이 없다. 네.
그리고 공론화하자면은 법사위 나오시라고 그랬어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음.
그래서 서로 얘기해봐요.
네네.
왜 못 나와요?
네.
음. 그러니까요.
웃기는 사람이에요.
네. 그리고 그 지난 이천이십일 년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인제 당대표 당선을 목적으로 돈봉투 돌렸다 이런 그래 무죄 났어요.
그거 다 무죄 나버렸잖아요.
송 송영길 대표.
우리 오늘 그 돈 봉투로
네네. 네.
무죄 받은 완도 출신 인천 국회의원 최종식 의원이 완도에 왔더라고요.
네네. 네네. 아 그래요?
자기 어머님이 생존해 계시니까.
네네네.
그래서 완도 오일장에서 잠깐 뵀는데 그분이 한겨레 기자 출신으로 굉장히 정의로워요.
아 만나셨군요. 네네. 네. 네네.
그런데 저한테 젊은 큰형님 하죠.
음음음.
오셨어요. 아니, 송영길 대표 저하고 자주 만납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아니, 본건의 무죄인데 그 연구소에서
네네. 먹고 사는 문제연구소.
목사연 거기서 돈 받았다.
네네. 네네. 예예.
그런데 무슨 추징금도 없고 벌금도 없이 일심에서 만들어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무죄가 다 됐어요.
맞습니다.
예.
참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검찰이 무리하게 기소를 했다고 보시는 거죠, 의원님?
아, 그렇죠. 그 본건도 아니고 저 검찰이 별건으로 조작했던 거죠.
네네네. 네네. 별건으로. 네. 네. 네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무죄가 됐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검찰이 개혁됐다.
네. 음. 음음음.
헛소리 마라.
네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됐든 송영길 대표가 참 잘한 게 소나무당을 해체하고 민주당으로 복당하겠다.
네. 네. 해체하고 민주당으로 복귀한다. 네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하고 얘기를 하면서 그러더라고요.
음음음.
소나무당 당원들이 많은 사람이 자기의 무죄를 확신하고 민주당을 탈당하고 소나무당을 창당했는데 이제 이게 원천 무효가 됐기 때문에 민주당에서 다 복당 받아줘야 된다.
네. 네네. 음. 네. 네. 음.
그리고 탈당한 경력이 있으면은 이 공천 과정에 페널티를 주, 줍니다.
네. 네네.
이러한 페널티를 안 주게 해줘야 될 것 아니냐.
네. 음.
아, 그런 건 걱정하지 마라.
네.
어? 아, 당연하지 한 거 아니에요?
음음. 네네네.
그래서 저는 우리 송영길 대표, 전 대표가 민주당으로 돌아와서
네. 네. 네.
활발한 정치활동을 소나무당 당원들과 함께 민주당 당원으로 기여를 해주기 바랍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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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뭐 지금 말씀하신 대로 민주당 복귀 선언했으니까 받아주고 페널티 없이 정치 활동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의원님?
당연하죠. 예, 예.
네네.
그리고 어, 민주당 의원들이 이제 이재명 대통령 공소 취하를 위한 어, 그 모임도 만들었고 국회 국민동의청원이 시작이 됐습니다. 공소 취하하는 게 맞겠죠.
글쎄요, 그걸 이제 이건태 의원이 간사가 됐고 했는데 그걸 언론에서 친명 의원들이 그렇게 모임했다.
네. 네. 네네. 어. 네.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다. 네.
그것은 민주당 의원이면 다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네네네. 음.
그래서 제가 이건태 의원한테 나도 포함시켜라.
음. 어, 그러셨군요. 음.
예. 그랬더니 아, 그 다
음.
의원실로 다 보냈는데 소식이 없어서 안 했습니다.
네.
아, 내가 우리 보좌관들이 간과한 모양인데 그게 왜 친명이냐.
음. 네네. 음. 음.
저도 그래요.
음.
제가 어, 친청이라고 오해를 많이 받는데 제가 친청, 친명할 그런 군벌은 아니잖아요.
아, 누가 그렇게 얘기합니까? 네네. 네네네. 음.
그래서 이번 합당 문제도 이게 참 조금 건방진 말씀 같습니다만은 제가 얘기한 그대로
네. 네.
다 결론 났잖아요.
음. 음.
그래서 정청래 대표도 저를 보고 어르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당을 살려주셔서.
음. 음.
그래서 내가 친, 정청래계예요? 저 아니다.
음음.
친청이다.
음.
친청와대다. 라고 하는데 이번에도 그러한 이건태 의원이 주관이 돼서 그 모임을 결성한 것은
친청와대다. 네. 음. 네.
결코
음.
친명 의원들만 모인 게 아니다.
네.
그런다고 제가 뭐 친명, 친청 그 할 그런 군벌은 아니잖아요, 제가.
<laughs> 네네.
예.
맞습니다. <laughs> 네네네.
그래서 저도 들어갔다.
거기에 모임에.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이제 지역구 소개를 하는 시간을 좀 가져야 돼요. 의원님 보니까 삼십 분에 두성재단 관장 면담 있어요. 의원님 아시죠?
예.
예.
오늘 이제 여섯 시 반에 두성재단이 전 해남 출신 이정일 의원이 자기가 만들어가지고 해남과 진도, 그때는 이제 해남 진도가 선거구였죠.
네네네. 네네. 네. 음. 네네. 음. 아, 예예.
거기에 그 어린이 그런 요양시 하는 그런 시설을 만들어 놨어요.
음. 예예.
그래서 나는 이정일 의원이 그래도 호랑이는 죽으면 가죽을 남기고 사람을 남기면 죽으면 이름을 남긴다는데 해남 진도의 두성재단이라는 좋은 재단을 만들어 가지고 기회를 하고 있다 해서 거기 관장하고 저녁에 좀 만나서 또 몇 분들이 있어요.
음. 음음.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으면 이름을 남겨. 네네. 그렇죠. 네. 음. 네. 음. 음. 네네. 음. 네, 그러시군요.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고요.
음, 네.
그래도요, 해남 제가 지난주에 해남 고구마빵 선전했잖아요.
네. 음음. 어, 예, 맞습니다. 예, 그러셨죠.
저는 해남 고구마빵의 원조가 해랑씨한테
네. 음.
피낭시에가
네.
날씨가 안 좋아서 혹시 사람들이 안 내려올까 하고 빵을, 고구마 빵을 조금 만들었대요.
어. 네네. 어.
그랬더니 그냥
많이 왔어요?
오후 두세 시 되니까 전부 솔드 완판돼 버려가지고.
아 아이고. 네네네.
그래서 야, 해남을 찾는 관광객들이 해남 고구마빵 피낭시에에 줄을 서는구나.
음. 음.
줄을 쭉 서가지고 하나도 남기고 다 파, 팔았다는 거예요.
음. 네. 다 <laughs> 그랬군요.
그래서 이제 지금 오후부터 내일까지 죽으라고 빵을 만드는 게 그게 핸드메이드예요, 수제.
네. 네. 또 만들어야 되는 어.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내일은 또 장사가 잘 될 건데 해남에 오세요.
음. 음음.
해남 완도 진도 휴가 오시면은
음. 네. 네.
좋은 시설. 또 어제도 그렇지만 오늘 오후에도 제가 세 시에 대흥사를 갔어요.
음. 네.
어, 누가 와서 같이 가봤는데 관광객들이 진짜 많이 오셨더라고요.
음. 아 대흥사에도요?
네, 대흥사에.
예. 음.
그래가지고 저도 그냥 사진 찍고 악수하고 하는 통에 제가 그렇게 인기 있는가 깜짝 놀랐어요.
네네. 음. <laughs> 해남에서.
그래서 제가 악수는 삼만 원, 사진은 오만 원 다 준다고 해가지고 나중에 돈 내고 간 사람 하나도 없다.
네네. 아 그렇게. 네네. <laughs> 네네. 아아 그러니까요. 말만 그렇게 하시고.
계좌이체 해준다고 했으니까 기다려보세요.
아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해남 고구마빵을 여러 곳에서 만드는데 해남 오셔서 고구마빵을 평상시에 해남 고구마빵을 꼭 사잡수라.
네. 음음. 음. 네. 음. 네. 음.
그리고요, <clears throat> 어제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진도 농협에 갔는데 단감을 팔더라고요.
네. 네. 어 진도에 단감도 팝니까?
예.
어.
그래서 이거 어디서 구입했느냐?
음.
다른 곳에서 했대요. 아, 해남 단감협회, 단감연구회가 있다.
어. 네네. 어 해남에 그런 게 있군요.
예, 여기에서 사라.
네네네. 어.
그래가지고 해남 단감을 연결해 줬더니 진도 농협에서 백이십 박스를 사갔대요.
네네. 아 그렇군요.
그랬더니 단감연구회에서 저희 집으로 한 박스 선물로 보내줬어요.
네. 아 보냈어요? <laughs> 그러셨군요.
단감도 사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이런 모든 것을 피낭시에로 직접 전화해서 해남 고구마빵을 택배로 주문을 받으시든지 해남 군청에서 하는 장터, 쇼핑몰, 해남 미소,
네네. 네네. 어 택배로. 네네. 음. 장터. 네. 해남 미소.
또 완도의 장보고 마켓,
네. 장보고 마켓.
진도 하면 아리랑 아니에요.
네네. 마 진도 아리랑이죠.
진도 아리랑 마트, 예, 전화해서 곱창김도 고구마도 해남 고구마빵도 단감도 많이 사잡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 드립니다.
아리랑 마트. 네네. 어. 네. 고구마도. 네. 고구마빵도 단감도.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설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의원님.
예, 우리 명절 설을 건강하고 가족과 행복하게 보내시기를 바라고, 어떤 경우에도 지금 현재는 서민 경제가 아직까지는 안 풀리고 있지만은 이재명 대통령이 열심히 잘하고 계시니까 믿고 살아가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음. 네. 자, 의원님 잘 그 고향에서 보내시고 잘 조-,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의원님.
피낭시에로 전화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겠습니다.
고구마빵 택배로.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의원님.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의원님 들어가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의원님. 네.
예, 감사합니다.
네.